네, 여기 떨어뜨린 거 먹지 마. 지지, 지지. 치즈예요, 치즈, 치즈.
별.
치즈예요, 했지. 치즈, 치즈. 너무 좋았어?
<laughs>
음, 친구 뭐라 말했어?
얘는 하트도 있어? 하트.
하트 했어, 친구.
예은아.
응? 친구가? 하트 했어? 아, 또 움직여. 또 움직여? 응, 또 움직이는 거 봤어?
엄마 줄 거야? 고맙습니다. 일어날 거야?
물 줘? 물 줄게. 이거 먹어. 먹고. 한 입 먹고 물 줄게. 아니면 먹어. 봐봐. 감사합니다. 지금 입을 그렇게 벌리면 어떡해. 응? 먹어. 먹어야 밥 먹, 아, 자지. 감사합니다.
빨리 먹어라. <laughs> 엄마가, 엄마가 속이 탄다.
<laughs> 밥 먹이기 전쟁.
엄마가 속이 탄다. <laughs>
너무 안 먹어가지고.
저희 집도 그래요.
아, 그래요? 몇 개월이에요?
이십일 개월이에요.
어? 똑같아요.
아, 지, 얘 이월생.
이월생이에요? 어, 똑같아요.
어, 진짜요?
똑같아요.
<laughs>
진짜 친구다. 완전 친구야.
세상에.
완전 친구야.
응.
친구는 머리가 길다, 그치?
다 자라서 나왔어요, 얘는 머리가.
아, 그렇구나.
<laughs>
그러니까요. 얘는 태어날 때 별로 없긴 했어가지고. 야, 엄지 친구만큼 길어서 엄마 삥 꽂아줄.